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보이는 거야.
될 것 같은데.
어, 정말 노력은 하는데 정말 말 그대로 재수가 너무 없어 보이는 거.
네.
우리가 밥은 정말 잘 먹는데 영양분이 부족한 것처럼 마찬가지예요. 왜? 이, 삼 년 뿌리를 내려서 뭔가를 딱 해놓으면 그 다음에 그냥 태풍 오고 바람 불어도 흔들리지 않을 거니까. 그런 분들은 그냥 절대 저 문 밖에 못 나가게 해요. 내가 무조건 설득해. 구타자 설득 말고 삼 년만 기초공사 튼튼히 해놓으시라고.
이 사람을 봤을 때 지금 가난하지만 언젠가 이 사람 대박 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느껴지실 때 어떤 특징들이 보통 나타나나요?
음. 음. 신점을 치면 되게 기운이 그 무지개처럼 아우라 같은 게 따라 들어와요. 지금은 어려운데 그 애로 어떤 얘기를 해줄 수 있냐면 한 칠, 팔 년 전에 나랑 인연이 됐던 분인데 그때는 정말 반지하 월세 삼십만 원에서 살았어요. 나이는 많고 자식은 딸 하나. 신랑이 사업을 잘못해서 다 말아먹고 이제 이혼하고 혼자 애를 키워.
네.
반지하에서 보험 영업부터 시작했거든요. 지금은 어마어마하게 잘 살아요. 나보다 더 돈도 많고 입지적으로 자리도 좋으니까. 그 언니를 생각하면 그때 우리 집에 왔을 때 정말 보기 흉했어요. 기운도 탁하고 뭣도 안 좋고. 근데 조금만 다듬어주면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보이는 거야.
될 것 같은데.
어, 정말 노력은 하는데 정말 말 그대로 재수가 너무 없어 보이는 거.
네.
우리가 밥은 정말 잘 먹는데 영양분이 부족한 것처럼 내가 바라서 조금만 조정해주면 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이 언니한테 활력소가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조금 조금 건드려서 지금은 정말 잘 살아. 그런 사람들은 길러잡이만 해주면 정말 잘 살 것 같은 그런 게 느껴져요. 그런 언니들한테, 그런 사람들한테 이 위기를 어떻게 어떻게 넘겨라, 어떻게 어떻게 준비해서 이, 삼 년 후를 내다보자. 그래서 이, 삼 년 후에 어떤 기회가 왔을 때 우리 이 기회 놓치면 안 된다라고 조언해요. 당장 구타자 부적쓰자가 아니고, 그리고 나서 내 말이 맞았거든 언니 나 한 번만 믿어봐 주셔. 그때 믿어줘도 늦지 않으니까. 반대로 정말 잘 사는데 어떤 위기가 닥칠 사람들은 반대로 보여요.
어떻게 보여요?
되게 탁한 냄새가 나거나, 한 가지 예로 삼 년 전에 홍콩에서 엄청 크게 사업하시는 분이 점을 보러 오셨어. 삼 년 전에.
선생님, 이거는 그 다음번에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 그래, 우선 자르고 잘라. <laughs> 내가 몇 년 전에 처음에 우리 사장님한테 지금은 어렵지만 이, 삼 년 갈고 닦으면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될 거다라고 기억날 거예요. 마찬가지. 그때는 무조건 내가 뭐라 그랬어? 알려라. 돈 벌라고 생각하지 말고 알려라. 이 알리고 나면 나중에 이 알려놨던 사람들이 주 고객층이 돼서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을 거다. 그때 내가 굿하자고 안 그랬잖아. 마찬가지예요. 왜? 이, 삼 년 뿌리를 내려서 뭔가를 딱 해놓으면 그 다음에 그냥 태풍 오고 바람 불어도 흔들리지 않을 거니까. 그러면 내가 어떤 기회가 왔을 때 그냥 방망이만 들고 있어도 공이 맞을걸요? 그 아우라가 느껴져요. 그런 분들은 그냥 절대 저 문 밖에 못 나가게 해요. 내가 무조건 설득해. 구타자 설득 말고 삼 년만 기초공사 튼튼히 해놓으시라고.
근데 그, 그 말 손님들이 잘 모르시잖아요. 안 들으신다고 네.
안 듣죠. 그 중에서 몇 명은 정말 새겨 들어주세요. 그분들이 지금까지 십몇 년, 칠 년, 십 년 같이 오고 있어요.
근데 그렇게 들어주시는 분들이니까 대박 나는 거지 않을까요?
그죠? 그렇죠.
이게 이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. 보면은 선생님께서는 이제 언제 신수를 봐주시고 하, 하시는 분이니까 음. 운때를 이제 먼저 집으실 거 아니에요.
제가 점을 볼 때 제 철칙이 굿을 할 목적으로 점을 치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점수님을 많이 받지 않습니다. 실장님한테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말은 지금 뭐냐면 이 사람한테 어떤 기운이 넘쳐나고 뭐가 부족하고를 설명드려요. 그리고 나서 지금은 때가 아니까 몇 년 기다려라. 뭐 하자가 아니고 지금은 이렇게 부족하니? 아니면 지금은 넘쳐나니? 지금은 자중해라. 아니면 지금은 움직일 때다. 해라. 요렇게. 제가 작년, 재작년에 진짜 큰 기운을 갖고 있는 친구가 점을 보러 왔을 때 대전에서 크게 크, 정말 유명한 레스토랑 한 친구였거든요. 제가 그 친구한테 그랬어요. 코로나 터지기 바로 직전에 배달을 좀 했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그 친구가 코웃음 치고 갔거든요. 정말 유명한 셰프 들여다가 월급 그렇게 많이 주면서 그 유명한 레스토랑이 어떻게 배달을 하니? 한번 해봐라. 근데 이 친구가 곰곰이 집에 가서 생각을 했대요. 몇십만짜리 레스토랑에서 이걸 배달 사업을 한다? 이게 될까? 이거 이미지 타격받는 거 아니야? 근데 이 친구 내 말 들어줬거든요. 근데 코로나가 터져서 몇 달 후에 이 친구 어땠을 것 같아요?
대박 난 거예요.
그랬죠? 그 월급 비싼 셰프들 한 번도 안 잘랐어요. 판매함과 동시에 어떤 후기들이 올라왔냐면 이 고급진 걸 집에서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근데 이 친구는 남들하고 똑같은 용기에다가 담지 말아야 되겠다. 그래서 가자마자 용기를 발품 팔아서 전국을 다 뒤졌대요. 우리 집만의 용기를 만들어서 정말 비싼 뭐 스테이크를 질 좋은 어디에 담지? 그냥 플라스틱에 담을 수 없으니 어떻게 담지? 근데 이 친구 대박 났어요. 그럼 이 친구가 우리 집 단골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되죠. 그죠? 올해 신수를 또 보러 왔어요. 그 뭔데 저기까지 전화해도 되는데 그 이유는 또 어떤 획기적인 걸 듣고 싶으니까 참고할 만하니까. 근데 기운이 좋은 친구한테 굿하자 소리 못해. 좋으니까 아우라가 느껴졌거든요. 그런 거예요.